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오리엔트정공, 오리엔트바이오 함께 살펴볼 텐데, 금일 또다시 하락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면서 우리 저점들 헷갈리게 만들었죠. 개인들의 투매를 유도하는 움직임, 투매 물량을 받아먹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가 막연하게 불안하다라고 해서 이런 자리에서 매도하고 끝낼 때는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최소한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에 따라서 어떤 변동성을 보여줄 것인가, 그 변동성 안에서 대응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전략을 미리 세워두고 대응한다고 했을 때 현재 구간에서도 계좌 회복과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 우리가 오리엔트정공과 오리엔트바이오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흘려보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시고 나서 조금이나마 우려감이 기대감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많은 분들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게 이런 변동성 안에서 제대로 된 반등 없이 주가가 흘러내리면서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하고 있던 주체들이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간 거 아닌가에 대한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계셨죠. 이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 오늘 프로그램을 통한 흐름을 봤을 때 장 초반부터 대놓고 이렇게 물량을 담아갔던 부분 확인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의도적인 변동성을 만들어가면서 물량을 매집하는 흔적들이 확인되고 있다. 34만 5천 주가량의 물량을 담아가고 있고요. 창구별 매매 동향을 보더라도 JP모건, 토스증권, 삼성 이런 외인과 기관들의 창구에서 매도세가 전혀 없이 공격적으로 물량을 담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끝난 종목이다, 재료 소멸이다, 이런 생각을 했으면 이들이 이렇게 물량을 담겠습니까? 아니라는 거고요. 지금 시점에서만큼은 하락은 제한되는 움직임, 다시 한번 주가 급등이 나타날 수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 이들이 다시 한번 물량을 집어넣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키움증권을 통한 개인 투자자분들 26만 7천 주가량의 물량을 던지면서 순매도 1위를 기록하고 있죠. 아무래도 불안감에 조기 대선에 대한 일정이 6월 3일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다가 끝날 수 있다라는 장대 음봉으로 급락할 수 있다는 불안감에 이거라도 챙겨야지라는 생각으로 물량을 던지고 있는데, 이 물량에 대해서 토스, UBS증권, JP모건, 미래에셋 이런 외인과 기관들의 창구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집어넣고 있단 말이야. 특히나 토스증권 같은 경우는 오늘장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오고 있고, UBS증권, JP모건 이런 외인들의 창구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집어넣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최소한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들의 물량에 대해서 어디에서 변화가 나타날 건지, 어디에서 이탈이 나타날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해간다라고 했을 때, 감정에 휘둘려서 대응하는 게 아니라 근거에 기반해서 대응한다고 했을 때 빠르게 계좌 회복을 만들 수 있게끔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잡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절대 여러분들 손 놓고 있다가 이런 타점들 놓치시면 절대 안 된다. 자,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정을 보더라도 오늘 어떤 일정이 대기 중에 있습니까? 바로 3차 토론에 대한 일정이 대기 중에 있단 말이야. 이제 토론 일정이 끝나면 29일과 30일에 사전투표일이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번 주 이내에 결판 난다. 최소한 이들이 의도적으로 변동성을 크게 만들면서 지금 남아있는 물량을 소화시키려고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오늘 주제가 뭡니까? 바로 정치개혁과 개헌에 대한 부분들과 외교안보 정책에 대한 이런 주제를 토대로 해서 토론이 진행이 되는데, 첫 번째 토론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후보가 일방적으로 공격을 받았다고 한다면 2차 토론에서는 반격하는 부분들이 확인됐죠. 그리고 3차 토론 때는 오히려 더욱더 공격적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분위기 변화에 대한 부분들, 이 안에서 이런 재료를 토대로 해서 세력들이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최근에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 간의 지지율에 있어서 격차가 해소가 되겠다. 특히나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간의 이 단일화에 대한 이야기들이 또 나오고 있는데, 합했을 때 이재명 후보보다 앞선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걱정할 요인이 전혀 아니죠. 보시면 이재명 후보가 44.9%, 이준석 후보가 9.6%, 김문수 후보가 35.9% 뭐 이런 격차를 보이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 격차에 있어서 단일화를 한다고 하더라도 온전하게 이들의 세력 간의 이 지지가 합쳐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또 걱정할 요인이 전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생각해야 될 거는 지금 당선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이 당선될 확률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마지막 기회는 또 남아있다. 만약에 조기 대선에 대한 일정까지 사전투표일까지 올라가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 안에서 이 분위기에 대한 부분들, 최근에 다시 한번 이 기사들에 대한 부분들을, 언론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해 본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내용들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는 이런 겁니다. 특정 구간에서 계속해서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 이게 세력들이 물량을 남아있고 남아있는 물량에 대해서 급락을 만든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끌어올릴 생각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하락 변동성 안에서도 이런 변동성이 나타나면서 하락 구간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에서 매수 매도를 반복을 하면서 충분히 계좌 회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윗구간에 접근하신 분들도 우리가 대응을 통해서 타점을 잡아가면서 계좌 회복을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 21선이 내려오고 있고 21선을 자, 저항받는 움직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돌파하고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라고 한다면 매수 매도 타점을 미리 준비해 놓고 대응한다고 했을 때 빠르게 계좌 회복을 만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절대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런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면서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혼자 계시다가 마지막 남은 기회입니다. 마지막 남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함께 하셔가지고 계좌 회복 수익을 만들어가 보시기 바랄게요. 제 개인 번호 한 번 더 남겨드려 보겠습니다. 010-403-4619 이쪽으로 오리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될지, 그리고 추가적인 급등 안에서 매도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오리라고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손 놓고 있을 때 아니니까 여러분들 두 글자 오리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요청하신 분들 이곳부터 초대해 드릴 거예요. 1300분 넘게 입장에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을 하시되, 다만 여러분들께서 오리엔트정공, 오리엔트바이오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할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오리 두 글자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께는 문자를 통해서도 타점했을 때 얼마에 매수하시라, 얼마에 매도하시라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 확인 후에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 남은 이 타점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체할 시간 없으니까 혼자 있을 때 아니니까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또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졌으니까 이 종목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종목이 뭐냐면요, 여러 차례 물량 테스트를 끝마쳤고 이제 막 박스권 상단을 한 차례 돌파 시도한 시점에서 폭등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시가총액 1,100억 규모의 유통 물량이 20%밖에 안 되는 품절주고요. 트럼프 정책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통 물량이 적기 때문에 조금의 매수세만 유입이 돼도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나타날 수 있겠죠. 2018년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분쟁 이후에 바닥권에서 5년 이상 오랜 기간 매집 기간을 거쳐왔고 한 차례 급등 구간을 만든 이후에 박스권 안에서 다시 한 차례 물량 매집을 마친 시점이죠. 제가 확인한 정보에 따르면 최대 10배 이상의 상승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10배까지 욕심을 낼 이유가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고요. 그 중간에 500%만 먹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원래는 이 종목 제 구독자님들께 또는 제 소통방의 입장에 계시는 분들께만 공개할 예정이었는데 시장 상황이 너무나 어렵다 보니까 여기서 공개해드리는 거니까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절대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셔서 수익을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조만간에 이 기업에 대한 핵심 자료가 노출되기 시작하면 2배에서 3배 오르는 거 시간 문제인 만큼 늦으면 여러분들 기회 없습니다. 늦기 전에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종목 함께 대응을 해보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상단에 번호 나와 있죠. 자, 010-4903-4619 이쪽으로 히든 두 글자만 써서 남겨놓으시면 꼼꼼하게 한 분 한 분 체크하고 나서 순차적으로 매수 타점, 목표가, 보유기간까지 설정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하니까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 위 번호로 히든이라고만 두 글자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남겨주신 분들은 추가로 이 텔레그램방 소통방에도 초대해드리면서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을 드려볼 테니까 다 함께 대박 수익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남기셨을 거라고 믿고 다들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죠. 이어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도록 추세 매매, 기법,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시초가 공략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직접 검색식을 만들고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까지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께는 계좌회복 프로젝트에 초대해 드릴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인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캔들만 보고 분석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하지만 가장 어렵죠. 추세와 지지, 자, 그리고 저항을 알아야 되고요. 자, 그 이후에 더 디테일한 분석이 패턴입니다. 자, 추세 분석이라고 하는 건 주가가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장의 방향성, 그 지속성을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상승 추세, 하락 추세, 횡보 추세, 박스권, 그리고 수렴과 발산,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 기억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경험이 쌓여야 실전에서 적용해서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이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이 자료 여러분들께 전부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자, 중요한 것은 이 마지막에 있습니다. 자, 2,000여 개의 종목 중에 그럼 어떤 종목을 선정할 것인가? 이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자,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자, 수많은 종목군들 중에 몇 종목 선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선별을 통해서 나온 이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시초가 공략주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원하시는 분들께는 직접 어떻게 검색식을 설정하는지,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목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적어뒀고요. 50만원, 100만원을 가지고 1억을 만들어보자. 10배, 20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닙니다. 사실상 불가능한 수치고요. 그럼 뭐냐면 최소한 우리가 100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200%, 300% 수익을 만들어보자라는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00만 원으로 시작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자, 이러신 분들은 자, 설명을 드렸던 혜택란에다가 자, 1억이라고만 적어두시면 확인 후에 이 프로젝트 반에 초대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기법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기법이라고만 남기시면 따로 체크해 놨다가 여러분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눌러주시고 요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 반에 다시 뵙도록 하겠고요. 자, 모두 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랄게요.